오늘은 전자레인지로 가지무침 하는 방법과 고춧가루가 살짝 들어가는 양념 방법 알려드릴게요. 쪽파 세 개를 준비해 다져주세요. 풋고추와 홍고추는 씨 빼고 다져줍니다. 가지 두 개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세요. 가지를 내열 용기에 담아 랩을 씌워줍니다. 그런 다음 포크로 찔러 숨구멍을 만들어주고 전자레인지에 넣어 사 분간 돌려주세요. 사 분간 익힌 가지는 흔들어 아래 위로 뒤집어주고요. 다시 이 분간 돌리면 가지가 적당하게 잘 익는데요. 랩을 벗기고 그대로 식혀둡니다. 이렇게 가지를 익히면 물기를 짜주지 않아도 물컹거리지 않고 식감 좋은 가지무침을 할 수 있습니다. 이제 양념장을 만들어 줄 텐데요. 설탕 반 큰술 넣어주세요. 국간장 이 점 오 큰술, 깻가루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다진 마늘 한 큰술, 참기름 한 큰술. 여기에 다져둔 쪽파와 고추를 섞어서 양념장 만들어주세요. 이제 양념장을 식혀두었던 가지에 모두 붓고 수저로 묻혀주면 가지무침 완성입니다. 자취생도 쉽게 할 수 있는 맛있는 가지무침이 될 겁니다.